우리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평안하십니까? 네, 평안할 일이 별로 없죠. 이렇게 다시 한번 평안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두렵고 떨림을 이겨내는 것. 근데 요새 두렵고 떨리는 게 또 있으신가요? 제가 두렵고 떨리니까 저의 상황 가운데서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평안이 뭐예요? 평안은 우리에게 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많은 평안들이 있을 거예요. 물질로도 평안할 수도 있고 건강으로도 평안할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저에게 가장 큰 평안이라는 것은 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언제나 쉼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 쉼, 그 평안, 그게 어떻게 우리에게 오냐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는 14장에 있는 말씀을 읽었는데 사실 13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 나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새벽닭이 울기 전에 너는 나를 부인할 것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의 삶을 같이 공유를 하면서 살았어요. 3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함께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능력을 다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랬는데 우리는 저 예수님만 믿고 따라가면 우리는 언제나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이 나는 죽을 거야. 그리고 너는 나를 부인할 거야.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를 던졌죠. 그리고선 보혜사 성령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뒤에는. 결국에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어서 우리에게 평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평안하십니까? 이거는 에이레네라는 헬라어라고 단어를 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 말로는 샬롬이라고 하잖아요. 평안하냐고 계속해서 우리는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평안할 수 있을까? 그거는 이 뒷절에 있는 말씀, 그것은 이 함께 있는 말씀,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 있음으로 평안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시작에 운전면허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이 공식을 외워야 하잖아요. 근데 그 공식 외우는 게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 이렇게 갖다 놓고 공식을 외우는데, 어쩔 수 없다. 그럼 내가 이어폰을 꽂고 나 지금 굴절이야. 공식을 빨리 얘기해줘. 이렇게 할까도 생각을 했어요. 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길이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삶 가운데 보면은 사실 여기 앞에 앉아 계신 모두 다 누군가의 큰 도움을 받으면서 사셨던 분은 없을 거예요. 제가 보니 구집사님도 스스로 그냥 누가 나를 도와주려, 내가 나를 도와줘야지 하면서 지금까지 파이팅있게 사셨잖아요. 그쵸? 헌데 우리의 삶을 가만히 돌이켜보면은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아멘이세요? 운전을 처음 시작하는 청년들에게 제가 가끔 그런 질문을 합니다. 블랙박스로 본 세상 봤어? 봤죠. 그거 뭐 목사님 뭐 보셨어요? 막 우리는 그 상황을 안 만난 것 뿐이지 우리가 그 상황에 있었을 때 우리는 피할 수 있었을까? 저도 못 피할 것 같아요. 안 만남에 감사하는 것 뿐이지 만났다 하더라도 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를 계속해서 지켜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 보혜사 성령이라고 계속해서 우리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보혜사가 무슨 뜻을 갖고 있어요? 보혜사는 파라클레토스라고 표현을 해요. 파라, 곁에, 클레토스, 부름받은 자. 나의 곁에 부름받은 자가 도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곁에서 돕기 위해서 부름받은 자가 함께하고 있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하고 계십니까? 아멘? 아멘을 하셔야죠. 아멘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는 우리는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하고 계십니까? 아멘. 제가 말씀드렸던 그 많은 사건과 사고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은 우리가 그것들을 안 만나게끔 해준 거는 내가 잘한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함께 마주보고 설교 말씀을 듣고 아멘 할 수 있는 것을 믿고 따르시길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평안이 우리에게 온다라는 거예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평안을 바라보면서 그럼 나의 평안은 돈인데? 그럼 나의 평안은 건강인데? 그럼 나의 평안은 직장인데? 내가 직장 때문에 두렵고 떨려. 나는 얼른 직장을 잡을 거야. 그럼 하나님이 나에게 직장을 주신다는 건가? 아멘입니다. 하지만 그 단편적인 예보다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주관하고 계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계시는 성령이 함께해 주신다는 게 우리의 평안일 줄 믿습니다. 인생이 언제나 즐겁지만은 않잖아요. 인생이 언제나 행복하지만은 않잖아요. 그 과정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고 그래요. 우리가 장례식장에서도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믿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항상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나의 삶에 어쩌면은 가장 밀접하게 관계할 수 있는 거는 호흡 있는 자들이잖아요. 우리 호흡 있는 자들이 우리의 삶을 서로 돌아보고 서로 나누어 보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 친구 옆에 누군가 한 사람이, 하나님 좋죠. 성령님 좋아요. 우리 믿음이 그 정도까지 가면은 더할 나위 없이 너무나 행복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체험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호흡 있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 우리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항상 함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도움을 주고 우리가 말 한마디라도 위로를 건넬 수 있는, 그러므로 우리가 평안을 같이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좋은나무교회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